지난 16일 세계 최대 닭고기 수출국인 브라질에서 고병원성 조류인플루엔자가 처음으로 발생해 파장이 커지고 있습니다. 브라질은 세계 1위 닭고기 수출국으로 우리나라도 전체 수입량의 85%가량을 브라질에서 들여오고 있는데요. 정부가 즉각 브라질산 닭고기와 병아리 등의 수입을 전면 중단하면서 일부 소비자와 언론들은 안 그래도 비싼 치킨값이 더 비싸지는 것이 아니냐는 우려를 내놓고 있습니다. 하지만 국내 수입 업체들이 미리 확보해둔 물량이 있는 만큼 당장 물가에 미칠 영향은 제한적일 것이란 전망이 나옵니다. 김수아 기자입니다.
세계 최대 닭고기 수출국인 브라질에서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가 발생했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브라질 남부 지역의 한 종계 농장에서 AI가 확진된 사실을 브라질 정부가 세계동물보건기구에 16일 공식 보고함에 따라 15일 선적분부터 브라질산 종란과 병아리, 가금육 등에 대한 수입을 전면 금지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사례는 브라질 내 가금류 농장에서 발생한 첫 고병원성 AI입니다. 앞서 2023년 5월 브라질 야생조류에서 바이러스가 처음 검출된 적은 있지만 사육 닭에서 확인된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브라질은 전 세계 닭고기 수출의 30% 이상을 차지하는 세계 최대 수출국인데 한국육류유통수출협회에 따르면 우리나라도 수입 닭고기의 85%를 브라질에서 들여옵니다. 다만 수입업체들이 사전에 물량을 확보한 만큼 수입 중단 조치에도 당분간 시장 공급이나 소비자 가격에 미치는 영향은 제한적일 것이라는 전망이 나옵니다.
지금 업체별로 다 한 2, 3개월치 재고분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 재고 물량을 소진하기 전에 이제 수입이 재개된다고 하면 수급 상황은 좀 국내 수급 상황에 문제가 발생하는 건 제한적이다라고 생각하는 게 이제 업계 의견인데 수입이 재개돼야 되겠죠.
하지만 브라질산 닭고기가 전체 수입의 85%를 차지하는데 수입을 대체할 만한 국가가 적어 장기적으로는 경계를 늦추지 말아야 한다는 우려도 나옵니다.
근데 미국은 지금 현재 그 AI 때문에 지금 여력이 안 되고요. 태국은 일부 가능한데 물량이 저희 뭐 한 달에 한 1,400톤 정도밖에 안 들어오거든요. 그러면은 뭐 브라질이 한 10분의 1 수준밖에 안 되다 보니까.
또 정부는 지난 4월 미국 내 AI 발생으로 인한 수급 불안을 완화하기 위해 브라질을 초생추, 종란, 식용란 수입 허용 지역에 포함했는데 이번 AI 발생으로 브라질산 종계 도입 계획에도 차질이 생겼습니다. 한편 농식품부는 브라질 정부가 2023년 지역화 신청을 해 검토 중에 있었습니다. 지역화란 가축 전염병이 한 지역에 한정될 경우 해당 국가 전체가 아닌 발생 지역만 수입 제한 대상으로 지정하는 방식입니다. 브라질에 대한 지역화가 적용될 경우 AI가 발생하지 않은 지역의 닭고기와 계란 수입은 허용된다는 설명입니다.
농식품부는 이번 수입 제한에 따라 병아리 입식 확대 등 국내 공급량을 늘리는 방안을 검토 중이라고 전했습니다. NBS 김수아입니다.